미국 의회 공식 홈페이지 Congress Government에 들어가 보면요. 왼쪽에 하원이고 오른쪽에 상원입니다. 지금 전기차 관련돼서만 좀 설명을 드려보면 어, 전기차 관련된 보조금은 크게 두 가지죠. 소비자 세액공제, 전기차 살 때마다 보조금을 최대 칠천오백 달러까지 주는 겁니다. 물론 적격 자동차여야 되고 적격 구매자여야 됩니다. 그리고 또 다른 법안이 생산자 세액공제인 에이엠피씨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엔솔이나 뭐 에스케이온이나 이런 기업들이 미국에 진출해서 공장을 지었을 때 미국 정부로부터 보조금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게 에이엠피씨인데, 지난번 상원에서도 그렇고 이번 상원에서도 그렇고 AMPC 생산자 세액공제 관련된 내용은 건드리지 않았습니다. 이게 어떤 부분에서는 오히려 불확실성이 해소됐다라고도 볼 수는 있지만 이번에 더 확정적으로 안 좋게 나온 건 뭐냐면 소비자 세액공제입니다. 요게 없어지게 되면 물론 생산자 세액공제는 더욱더 기업 차원에서 직격탄인데, 소비자 세액공제 같은 경우에는 소비자로 하여금 전기차를 구매할까 아니면 일반 디젤 차량을 구매할까 그 고민을 할 때 만약에 전기차 구매하면 칠천오백 달러의 보조금 준다라고 한다면 많은 사람들이 보조금을 받으려 할 거거든요. 그래서 소비자 세액공제가 없어진다. 그리고 이번에 변경되는 게 원래 기존에 십이월 삼십일까지만 지급하자라는 거에서 이번 변경된 게 구월 삼십일까지 지급하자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시장은 연말까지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진행되고 이제 소비자 세액공제는 없어지는구나를 반영한 상태죠. 근데 이번에 새로 나온 건 구월 삼십일까지이기 때문에 육 개월 유지하다 끝나는 거에서 삼 개월 유지하다 끝나는 걸로 바뀐 겁니다. 저는 솔직히 내일 이거에 대해서 얼마나 시장이 예민하게 반응할지 모르겠어요. 육 개월에서 삼 개월로 더 앞당겨진 것을 크게 받아들일지 아니면 오히려 그래 그냥 안 주는 걸로 치자라고 넘어갈지는 좀 지켜봐야겠지만 여튼 이런 식으로 내용이 변경된 거고, 어, 요 내용 중에서는 중고차, 중고 전기차도 그렇고 신차 전기차 모두 해당되게 구월 삼십일로 변경이 된 겁니다. 그리고 미국 외 조립 차량 리스 시에는 즉시 공제를 종료하자라는 내용이 나왔고, 참고로 지금 트럼프는 칠월 사일까지 법안을 통과시켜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전기차 관련된 뭐 배터리 관련된 주주들 입장에서는 이 IRA, 에이엠피씨나 아니면 삼십 디 사십오 X 요 내용들만 볼 텐데 사실 요게 굉장히 큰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보시면 총 구백사십 페이지고 여기 Ending Green New Deal을 넣게 되면 이런 식으로 키워드가 나오게 되는데 어, 섹션 칠만 사백삼십팔이죠. 여기 나온 내용들을 보면 원래 기존에 십이월 삼십일일 이천삼십이 년도까지 진행하기로 했었던 전기차 관련된 크레딧을 구월 삼십일 이천이십오 년으로 앞당긴다라는 내용인 거고, 자, 관련된 내용은 여기 제 유튜브 게시판에다가 올려놨습니다. 여기 내용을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기존에 십이월 삼십일까지 진행하겠다라는 걸 구월 삼십일로 줄였으니까 당연히 뭐 좀 일찍 앞당기는 건 맞는데요. 저는 솔직히 좀 질렸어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뭐 줬다 안 줬다 하는 것도 좀 질렸고, 사실 가장 기업을 투자하는 입장에서 중요한 거는 에이엠피씨를 건드냐 안 건드느냐인 건데, 만약에 AMPC 생산자 세액공제를 건드렸다라고 한다면 엔솔이나 에스케이온이나 삼성 에스디아이나 어, 미국에 진출한 우리나라 기업들은 정말 큰일이 날 수 있는 거거든요. 당장 투입한 자금을 회수하기 좀 어렵기 때문에. 다행히도 생산자 세액공제 언급은 없었고요. 어, 이번에는 또 추가로 단축이 된 게 소비자 세액공제였습니다. 저는 지금 어떤 심정이냐면 그냥 소비자 세액공제 구월 삼십일 날 종료하든 십이월 삼십일 날 종료하든 알아서 종료를 하고, 여기에 가장 큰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는 아무래도 소비자 세액공제에 가장 큰 혜택을 봤었던 리비안 같은 기업들이나 뭐 테슬라일 수 있는데, 사실 테슬라는 없어도 제로 베이스에서 경쟁했을 때 버틸만은 하거든요, 리비안 대비해서. 근데 여전히 이러한 변경 상황에 대해서 지금 머스크는 항의를 하고 있긴 합니다. 현대기아차는 이제 보조금을 슬슬 받으려고 하는 시점에서, 지금까지 보조금도 제대로 못 받고 경쟁하다가 이제 받으려는 시점에서 못 받게 되는 것이 아쉽긴 한데, 현대기아차도 못 받는 와중에도 잘 성장해온 기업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전기차 시장은 뭐 이러한 보조금을 받거나 정부의 지원을 받는 것보다는 철저히 미국에 쇼어링한 기업들에게는 AMPC 생산자 세액공제가 주어지고, 소비자 세액공제는 없는 상황에서 더 가격적 측면에서, 성능적 측면에서 경쟁력을 갖춘 전기차를 만드는 기업만이 살아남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나무에 수액을 넣어주는 게 이 소비자 세액공제였는데, 그걸 갑자기 한 육 년 주겠다라고 했다가 올해 말까지 주겠다라고 했다가 삼 개월 후에 끝나겠다로 오히려 단축이 된 상황이다. 어떤 반응을 시장에서 보일지는 내일 지켜보시면 되겠습니다.